안녕하세요, 돌리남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16,700원에 집어등을 만드는 방법을 올렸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배선하는 거를 제대로 안 알려드린 것 같아서 편집하고 나서 한번 영상을 봤는데 배선하는 게 아무래도 조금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댓글로 구독자분이 배선하는 게 어렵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배선에 관련된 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걸 많이 하다 보니까 쉽다고 생각해 가지고 배선하는 부분 영상을 너무 간과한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배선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라이트고요. 라이트, 요게 플러스극, 요게 마이너스극입니다. 그 다음에 스위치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두 군데 연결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볼트 측정기, 볼트 측정기는 플러스극, 마이너스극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가 있겠죠. 배터리. 우리는 보조 배터리를 이용하기 때문에 여기 중간에 컨버터가 있잖아요. 컨버터, 보조 배터리에 이렇게 컨버터가 연결이 됩니다. 컨버터는 플러스극, 마이너스극이 있겠죠. 그럼 여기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라이트에서 스위치로 마이너스 극을 연결해 주세요. 마이너스 극 연결. 그 다음에 이 볼트 측정기는 라이트 쪽에서 나오는 이 선에다 연결해 주셔야 돼요. 플러스는 플러스, 요 마이너스는 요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플러스를 요 배터리 쪽으로 이 컨버터랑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스위치의 마이너스 극, 이거를 컨버터 마이너스 극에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되면 스위치를 ON하면 이게 붙으면서 라이트도 켜지고 볼트 측정기도 켜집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off하면 이 볼트 측정기도 꺼지고 라이트도 꺼지는 거죠. 좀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는 건데 도표를 한번 더 쉽게 한번 그려볼게요. 요게 이제 배선도를 그린 건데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라이트고 이게 볼트 측정기입니다. 그 다음에 요게 스위치, 요게 컨버터, 배터리. 볼트 측정기와 이제 라이트는 같이 연결해 주세요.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마이너스 극은 마이너스 극끼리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그리고 플러스 극은 컨버터의 플러스 극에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극은 이 스위치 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쪽에 연결해 주시고, 이쪽 스위치에서 이 마이너스 극을 열로 빼서 컨버터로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이 스위치를 ON을 하면 이게 붙겠죠. 그러면서 라이트가 켜지고 볼트 측정기가 켜집니다. 그리고 스위치를 off를 하시면 전원이 차단되면서 라이트도 꺼지고 볼트 측정기도 꺼집니다. 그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배선을 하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앞으로도 좋은 낚시 정보, 낚시 포인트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